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대흥 청소년부 여러분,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두빛나래 말씀 욥기 삼십구 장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제 삼십팔 장에서부터 시작하여서 이제 하나님께서 욥에게 말씀하시는 장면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삼십구 장은 어제 말씀 마지막 부분 삼십팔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 절, 사십일 절부터 시작해서 계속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사자, 까마귀, 염소, 암사슴, 나귀, 들소, 타조, 말, 매, 독수리 이렇게 이제 온갖 동물들의 예를 들어가시면서 이 동물들은 어떻게 이 땅 가운데 생겨났으며 어떻게 정말 그렇게 무지해 보이는 동물들이 살아가는지, 또 각 짐승들이 가지고 있는 그, 그들만의 특징적인 그 놀라움들은 어떻게 이루어진 것인지를 말씀하시면서 결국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고 이러한 정말 이 모든 세상의 생명체들도 하나님의 보호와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라는 것을 계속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 이 동물들의 새끼들을 먹일 것이며 이들이 어떻게 자연스럽게 그렇게 번식을 하고 생존을 하고 또 어떤 짐승은 왜 이렇게 힘이 셀 것이며 또 어떤 짐승은 그렇게 빠르게 달릴 것이며 또 어떤 뭐 이제 매나 독수리 같은 이들은 어떻게 그렇게 높은 곳에서부터 이제 땅을 바라볼 수 있을 것이며 이 모든 것이 과연 어디, 어디에서부터 시작됐느냐, 이제 이러한 질문들이 이제 하나님께서 욥에게 계속 제시하고 있는 부분들이라는 것이죠. 이 세상만 보더라도 이 자연, 자연에 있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마주하는 이 모든 것들만 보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심과 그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엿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어, 제가 이제 한 번씩 이제 다른 사람들한테 이 하나님의 창조에 관해서 얘기할, 얘기할 때 예를 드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제 휴대폰입니다. 어, 휴대폰뿐만 아니라 이게 우리 이러한 아이폰, 아, 스마트폰이나 이런 이제 태블릿 피씨 같은 이런 스마트 기기만 보더라도 얼마나 엄청납니까? 근데 누구도 이것을 바라보면서 아, 저것은 정말 어떤 자연의 신비로움 속에서 우연찮게 만들어졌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당연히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어떤 기능을 넣어가지고 철저한 설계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런 도구들이라는 것이죠. 하물며 한낱 기계들도 이럴진데 이러한 그 인터넷 기기들, 이러한 스마트 기기들, 전자기기들과 비교할 수도 없을 만큼 복잡하고 오묘한 것이 생명체의 그런 세포 하나하나거든요.
그런데 이러한 생명체들이 어떤 자연의 신비 속에서 우연히 진화를 통해서 생겨났다. 이건 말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분명한 목적과 뜻을 가지고 그렇게 창조하셨다라는 거예요. 사람은 사람의 모습대로 우리가 일상에서 마주하는 그리고 티비를 통해서 보는 수많은 동식물들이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각각 그 종류대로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라는 것이죠. 그 하나님께서 알아서 그 자연 질서 가운데에 이 보, 특별히 보호하는 존재도 없이 어떠한 자연, 어떤 이러한 첨단 기기를 이용하지도 못하는 이런 동물들이 그런 하나님의 질서 속에서 그렇게 아름답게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통치하심, 하나님의 분명히 살아계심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이러한 동물들의 얘기를 하시면서 하나님은 결국 모든 것을 다스리신다. 이 생명체들이 모두가 하나님의 주권 아래 하나님의 통치 안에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의 삶이 때론 이해되지 않을지라도 분명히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고 하나님의 통치 안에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코로나의 시대 가운데에서 수, 수많은 목소리들이, 목소리들이 있고 점점 더 교회를 배척하고 기독교를 비난하는 수많은 말들이 있지만 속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시고 이 세상 모든 것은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더욱 신뢰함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대흥 청소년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말씀 붙잡고 나아갑니다. 세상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음을 기억하며 내 삶 또한 그 지혜롭고 높고 위대하신 하나님 안에 있음을 기억하고 더욱더 주님을 신뢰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대흥 청소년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